경치가 화려한 바다의 절경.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서핑의 성지이자 때론 이국적인 동해안의 hot place. 아름다운 동해바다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사찰과 K문화를 접할 수 있는 한류 팬덤 여행 코스까지. 이곳은 한국의 아름다운 강원도 동해안입니다. 이번 여행지는 양양 지역 외에 K문화를 접할 수 있는 여행지까지 같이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. 강원도 양양의 핫플과 드라마 예능, 뮤직비디오 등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한류 콘텐츠 촬영 장소들을 여행해 볼 수 있습니다. 한류 팬덤 여행 코스를 포함한 강원도 여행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이곳은 양양의 서피비치입니다. 양양 최고의 핫플이죠. 사십 년 만에 개방된 이국적인 청정해변에서 즐기는 짜릿한 설레임. 서피비치는 이국적인 풍광의 릴렉스 비치이자 바이브 넘치는 짜릿한 자유를 만끽할 수 있는 모두를 위한 플레이그라운드입니다. 진짜 외국 휴양지에 놀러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?
바다야 안녕.
일 킬로미터 구간에 걸쳐 펼쳐진 서핑 전용 해변과 온전한 휴식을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구성된 힐링 공간이죠. 곳곳에 포토 스팟도 많아서 멋진 인생사진 건질 수 있습니다. 이곳도 포토 스팟인데요. 꼭 만화나 영화 속 한 장면 같지 않나요? 양양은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서핑의 성지로 불리는 곳이죠. 어딜 가나 서핑하는 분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와, 한국에 이렇게 멋진 곳이 있었나요? 전망대에서 내려다본 바다 절경이 정말 예술입니다. 이곳은 하조대입니다. 걷기만 해도 힐링되는 곳이지요. 둘레길 데크 산책로가 잘 되어 있습니다. 하조대 오셨으면 전망대도 올라가 보시고 데크 산책도 꼭 한번 해보세요.
강원도 양양을 대표하는 관광명소이자 역사적 가치가 큰 명승지입니다. 낙산사입니다. 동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천혜의 풍광이 아름다운 사찰 중 한 곳이죠. 삼 대 관음성지로 손꼽히는 곳입니다. 다수의 드라마 촬영지로도 유명한 곳이죠. 쉬고 또 쉬어가라는 뜻의 휴휴암입니다. 바다뷰가 정말 아름다운 사찰이죠. 조용하고 낭만적인 분위기의 작은 사찰입니다. 바다 쪽으로 내려가 보면 물고기를 방생하는 곳이 있는데요. 다른 어느 곳에서도 볼 수 없는 진귀한 풍경입니다. 입구 쪽에는 동굴법당도 있으니 꼭 한번 들려보세요. 이곳은 남애항 스카이워크 전망대입니다. 위에서 내려다본 풍경이 정말 장관이네요.
김치 엄마.
투명한 유리바닥 아래로 보이는 푸른 바다. 전망대에 올라 멋진 바다 전경 감상해보세요. K문화를 접할 수 있는 마지막 코스. 이곳은 강릉 주문진 향호해변입니다. 비티에스 정류장, 봄날 뮤직비디오 촬영지로 유명한 곳이에요. 비티에스 정류장은 잠시 후에. 여름에는 해변에서 해수욕을 즐기는 사람들도 많습니다. 그리고 바다 뒤쪽으로는 이렇게 캠핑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넓었는데요.
이 자리가 제일 인기가 많구만. 이 번 이 사이트.
바다 해수욕과 캠핑 두 가지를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특히 나무 그늘이 있어서 좋았고요. 짜잔! 이곳에 온 이유는 바로 여기! 굉장히 핫한 곳이죠. 비티에스 정류장입니다. 비티에스 뮤직비디오 촬영지로 유명한 곳인데요. 이곳에 오셔서 인증사진 꼭 찍어주세요.
와, 여기 완전 그늘.
다음에 오면 캠핑도 꼭 같이 할래요. 동해안의 양양 여행 코스와 K문화를 접할 수 있는 여행지까지 같이 소개해드렸는데요. 여러분도 동해안을 따라 한류 팬덤 여행지 한번 가보시는 거 어떠세요?